5장 확률의 정의 한번 볼게요. 여기는 좀 새로운 내용 없습니다. 뭐냐면 어떤 사건이 있는데 그 뭐죠? 전체에서 해당되는 거, 그게 확률이라고 했고, 수학적 확률은 말 그대로 이제 수학적으로 아까 전에 주사위 던졌을 때 1이 나올 확률 6분의 1이잖아요. 그게 이제 수학적 확률인 거고, 통계적 확률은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예요. 너 주사위를 던져요. 근데 1이 나올 확률이 6분의 1이다? 절대 안 돼. 근데 엄청 많이 돌려. 뭐 1000번 정도 돌리면 거의 6분의 1 되거든요. 뭐 1000번까지는 아니야. 하여튼 많이 돌리면 그게 통계적 확률이야. 그러니까 대학 가면요. 통계적은 뭐냐면 30 이상일 때 하는 풀이가 있고 30 이하일 때 하는 풀이가 있어요. 통계학 배울 때. 그러니까 그거는 좀 고등학교 때는 필요 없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아, 수학적 확률은 아, 주사위 눈이 나올 때 6분의 1 끝. 그 다음에 통계적 확률은 진짜 던졌을 때 6분 주사위 눈이 1이 나올 확률이 뭐냐? 6분의 1 과연 나올까? 안 나옵니다. 근데 여러 번 돌리면 거의 6분의 1로 이게 수렴이 돼요. 그게 이제 우리가 통계적 확률이야. 그리고 그래서 확률의 기본 성질은 뭐냐면 어떤 사건은 뭐야? 무조건 나오면 1이고요. 안 나오면 0이겠지. 0과 1 사이라는 거. 이거 되게 퀄리티 높아. 아주 퀄리티 높아. 나중에 이제 우리가 통계할 때도 이런 얘기 나올 거니까 일단 그리고 전 사건은 1이고 공사건은 빵이라는 거. 그런 얘기가 주저리 주저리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 쭉 읽어보면 됩니다. 이건 읽어보시고, 그러면요, 요 쭉 읽어보시면 됩니다. 뭐 대단한 내용 없고요. 그냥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하나 여러분한테 그냥 주목할 거 그냥 뭐냐면 이것도 몰라도 되지만 일단은 동일 빈도가 정확하게 똑같아야 된다는 거. 그거 정도 확실하게 알면 좋고, 나머지는 그냥 전체분의 확률이다. 그 얘기가 통계적 확률까지 똑같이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여러분이 뭐 풀어보시면 되고, 지금 일단은 지금까지 한 거를 보시고 5-1번을 풀게 할 거예요. 5-1번이랑 5-1번만 풀까요? 5-1번 푸는데 5분 정도 드릴게요. 시간 앞에 필기 못한 사람 필기하시고 앞에 거 좀 보고 싶다면 보면서 이거 풀면 돼. 간단해. 진짜 간단합니다. 그래서 5-1번, 5-2번, 5-2번도 풀까요? 5-2번 그리고 5-2번 좀 줄게요. 5-2 진짜 진짜 생각보다 너무 쉬울 거야. 5-1번, 5-2번, 3번, 5-4번까지 한 10분 드릴게요. 여러분 푸세요. 그러니까 쉴 사람은 쉬시고 풀 사람 문제 푸세요. 그리고 앞에 이해 안 된 거 지금 하고 필기 여기를 지금 여기 적어 놓을게요. 이거 혹시 필기 안 되는 분이 계셔서 요거를 만약에 안 된 사람 얘기하면 이게 필기 적으시면 돼요. 자, 일단은 종효가 여보세요?
네.
종유가 일단은 좀 소리 크시고 미안해. 종유가 일단은 네가 알아야 될 게 지금 배우는 거는요 간단해요. 뭐라 그랬죠? 전체에서 일어날 확률. 그쵸? 괜찮을까요?
네.
전체 경우에다가 해당되는 사건, 그쵸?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어렵지는 않고요.
네.
근데 한번 그래도 같이 한번 해봅시다. 어디냐면 어디 볼게요. 여기 보자. 그래서 이제 또 여기 얘기 있죠. 뭐 수학적 확률은 말 그대로 주사위 눈이 나올 때 1이 나올 확률이 6분의 1. 근데 이제 통계적 확률은 진짜로 던지는 거야. 그죠? 주사위를 진짜 던져서 진짜 6분의 1 나오는지 확인하는 건데 많이 돌리면 나온다. 그게 이제 통계에서 가면 그게 이제 큰 수의 법칙이라는 게 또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된다는 게 통계적 확률이었고요. 그 얘기를, 그 다음에 전체 확률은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다는 얘기 했고요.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 문제를 한번 볼게요. 문제 보시면 보자. 두 개의 주사위를 같이 한번 해보자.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각 눈이 나올 기대 정도가 같다. 아까 전에 그 똑같아야 된다는 거. 그렇죠? 발생 빈도가 똑같아야 된다는 그 얘기죠. 같다고 할 때 두 개가 서로 다른 눈이 나와야 돼요. 그럼 서로 다른 눈이 나올 확률이 어떻게 될까요? 잠시만요. 서로 눈이 나오면 어떻게 될까? 몇 개죠, 얘가? 그렇죠. 두 개의 주사위를 다른 눈이 전체가 36이겠죠? 36인데 나올 확률은 뭐예요? 서로 다르야 되니까 전체에서 같은 거 빼면 되겠죠. 6가지. 그래서 36분의 30이 돼갖고 답은 6분의 5가 되겠죠. 간단합니다. 그냥 대단한 거 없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눈의 수의 합이 7이 되는 경우는 뭐냐면요. 7이 되는 건 뭐예요? 1, 6이 될 수도 있고 2, 5가 될 수도 있고 3, 4가 될 수 있고 뭐예요? 4, 3이 될 수 있고 또 5, 2가 될 수 있고 6, 1이 되니까 몇 개예요? 얘가 6개네요. 그래서 36분의 6이니까 6분의 1이 됐고요. 3번. 나온 눈의 수의 곱이 제곱수가 돼야 된다. 엄마, 제곱이야. 그러면 1, 1, 2, 2, 3, 3, 4, 4, 5, 5, 6, 6. 또 뭐 있죠? 1, 4도 있고 4, 1도 있죠? 그러니까 36분의 8이 되겠죠. 그래서 답이 9분의 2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눈의 곱이 짝수가 된다. 그러면 전체가 36분의 36분인데 안 되는 게 뭐야? 홀수 나온 거. 홀수 나온 거 어떻게 돼요? 호홀? 홀이 뭐야? 3개, 3개니까 3 곱하기 3이니까 9개 되겠죠? 그래서 36분의 36 빼기 9가 돼서, 아유, 엄마 이게 웬일이야. 27 돼갖고 답은 4분의 3이겠죠. 이렇게. 그게 괜찮겠죠? 저도 혹시 계산 실수할까봐 지금 풀었지만 여기도 이쁘게 풀었어요. 이렇게.
혹시 또 헷갈릴까봐 혹시 안 되면 보시고요. 뭐 대단한 거 없습니다. 그냥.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답지 보면 뭐 이렇게 짝수, 뭐 4번 같은 경우는 짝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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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수, 홀수, 짝수 있지만 뭐 그렇게 필요 없고요. 그냥 전체에서 안 되는 거 빼는 게 편하겠죠. 요거 한번 해보시고. 어때? 서우 괜찮니? 이게 쉽지 진짜? 서우야.
네, 네.
쉽지 진짜?
네.
말씀하세요. 뭐? 아닌가요? 오케이. 어때? 종유가 쉽니?
아, 네.
그냥 별 내용도 없지? 솔직히? 성준이 어떠니? 안 어렵죠?
여기까지 쉬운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진짜 쉬워. 내가 그냥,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요. 중복조합의 한 100분의 1 수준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렇죠? 그럼 넘어갈게요. 넘어가셔서 두 번째 것도 해볼까요? 두 번째 것도 뭐야? 5-2번도 해볼게요. 5-2번도요. 그래서 막 나가면 안 되니까. 흰 공이 4개, 검은 공 3개, 그 다음에 붉은 공이 5개 있대요. 이 중에서 임의로 4개를 뽑는대요. 그러면 4개 뽑으니까 전체에서 해당되는 게 확률이니까요. 전체는 뭐야? 아유 좋아. 진짜로 뭐예요? 전체가 몇 개요? 12개죠? 12개 4개 뽑는데 붉은 거만 뽑으래. 붉은 거 5개 중에 4개. 이게 끝이에요. 계산하지 맙시다. 계산 뭐 답지.
근데 그러면은 각각의 붉은 공은 어쨌든 서로 다른 공으로 취급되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네.
됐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2번도요. 흰 공 2개, 검은 공 2개. 아이 엄마. 이거 껌이잖아. 아이 뭐 껌이야. 그래도 해봐야죠. 12, 4인데 흰 공 4개 중에 2개. 뭐죠? 검은 공. 네, 3개 중에 2개. 이건 계산은 그냥 답지 보고 하시면 될 거예요. 똑같습니다. 됐고. 네, 3번. 흰 공이 2개가 포함되네. 흰 공이 뭐죠? 2개가 포함되니까 어떻게 될까요? 지금 4개를 뽑았는데 흰 공이 2개 포함돼야 되니까 12개 중에 4개 뽑아. 흰 공 4개 중에 2개를 뽑으란 얘기지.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 나머지 것들이 뭐예요? 여기 나머지 것, 검은 공이나 붉은 공 있죠? 8C2 이게 끝이야. 간단하죠? 그 다음에 4번 들어갈게요. 흰 공 1개, 검은 공 1개, 붉은 공 2개. 알았어. 12개 중에 4개 뽑는데 흰 공 4개 중에 하나, 검은 공 3개 중에 하나, 붉은 공 5호, 5호, 5개 중에 2개. 이게 답이겠죠. 오케이? 좋습니다. 이거 계산하면 됩니다.
엠. 그 공이 서로 같다는 조건 없으면 그냥 다 다른 공이라 생각하면 돼요.
그렇지.
괜찮나요? 동일한 조건이 중요한 거야. 어? 오케이. 그러면요. 넘어갈게요, 또. 넘어가서 제가 열심히 풀어놨죠, 이것도. 뭐 계산은 뭐 대단한 거 없으니까요. 그거 어렵지 않습니다, 이거. 진짜 어렵지 않고요. 그 다음에 또 이거 볼까요? 5-3번. 주머니에서 흰 공과 붉은 공이 합해서 8개래. 근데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2개의 공을 꺼내보고 다시 넣는 시행을 충분히 많이 반복해 보니 4분의 3의 꼴로 두 개 모두 흰 공이래. 그러면요, 뭐냐면 이 의미가 8개 중에서 몇 개 뽑는 거예요? 2개 뽑는데? 그 뭐야? 이 몰라. 흰 공이 몇 개 있는지 몰라. 흰 공이 몇 개, 흰 공이 X개라고 할게. X개에서 몇 개 뽑는 거예요? 2개 뽑는 게 나중에 확률 내면 거의 뭐에 가깝다? 4분의 3이 되겠죠? 요거 계산하면 되겠죠. 요거 계산하면 답이 나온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요거, 이런 거 그냥 거저먹기입니다. 뭐 중복조합 할 때 막 생각할 때 너무 머리 아팠고, 맨 처음 배울 때 막 색칠을 하냐 마냐 막, 아유, 너무 싫었지만, 이거는 그냥 거저먹는 거야. 거저먹고요. 계산한 것도 보여드릴게요. 제가 계산했죠, 이렇게. 그죠? 계산하면은 답이 나옵니다. 계산한 거. 계산 같은 거 그냥 쉽게 하려고 미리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또 들어갈게요. 5-4번 볼게요. 여러분 5-4번 보면 이것도 말이 좀 길죠. 1, 2, 3, 4, 2n까지 있대요. 근데 그 중에서 서로 다른 두 수를 뽑을 때 두 수의 차가 n이래. 그렇죠? 그러면 n이니까 이것도 뭐 큰 수를 답지같이 볼게요. Y라고 하고 큰 수. 그 다음에 작은 수, 너 작았냐? 작은 수는 x라고 할게. 그러면 얘가 원하는 게 뭐야? Y 빼기 x가 뭐예요? N 이상이니까 n보다 크거나 같겠죠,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 얘가 y는 뭐야? X 플러스 n이 되겠죠, 이렇게. 됐나요, 여기까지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 X가 1일 때 만족하는 n개는 몇 개였을까요? X가 1일 때 만족하는 y는 n개가 되겠죠? 그렇죠? 여기까지 괜찮나요? 그리고
X가 1일 때 Y가 N개라고요?
왜냐면 봐봐라.
2n까지잖아요.
Y는 x 플러스 1이잖아. 그럼 y가 될 수 있는 게 x 플러스 1부터, 그러니까 n 플러스 1이겠죠?
예.
n 플러스 1부터 2n까지잖아.
아,
괜찮을까요? 이거 생각해야 됩니다. 이거 질문하면 안 되죠? 오케이. 생각해서 여기서 뭐냐면 여기 n개 나오고, 그 다음에 x가 2일 때 있잖아요. 2일 때는 또 해보면 얘가 뭐예요? y를 근데 여기는 y는 n 플러스 2니까 얘는 몇 개 되겠어요? 얘는 뭐야? n 빼기 1개겠죠? 그렇죠? 그렇게 쭉 계산하면은 마지막에 뭐야? <clears throat> 뭐죠? Y는 n 플러스 n일 때는 뭐야? y가 되는 건 한 개죠, 2n. 그래서 한 개에서 이걸 쫙 더하는 거야. 뭐 이렇게 쭉 해서 2까지, 1까지. 그러면 요거가 이쁘게 쓸게요. 솔리합니다. n개, n-1개, n-2개, 랄랄랄랄랄라 1까지야. 요거를 더하면 얘가 2분의 n의 n 플러스, n이 여기 아니겠죠? 여기가 1 플러스 n의 n 플러스 1이겠죠, 이게. 요게 얘기야. 그러면 전체 가지수가 몇 개일까요? 전체 가지수는 뭐죠? 전체 가지수는 몇 개 뽑는 거예요? 지금 2n개 중에서 3개 뽑으니까 그거를 식을 써주면 연락. 복잡하죠? 식을 써주면 얘가 나오겠죠. 이게 뭐 2n 플러스 2개인가요? 2개죠. 2개. 맞나요? 2개 맞습니다. 그럼 얘를 계산하면 2n에 2n 빼기를 2팩 나눈 거죠. 요거 분의 요거 하면 되겠죠. 그러면 계산을 제가 해놨습니다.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요 계산하면 요게 답인 거죠. 계산 헷갈릴까봐 해놨습니다. 이쁘게. 괜찮죠? 그래서 이렇게 됐고 1번 답이 얘고요. 근데 2번 볼까요? 이 중에서 임의로 서로 다른 세수를 뽑을 때 세수를 작은 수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하는데 공차가 2인 등차 수열이래. 그러면 나올 수 있는 게 뭐예요? 1, 3, 5, 2, 4, 6, 3, 5, 7, 랄랄랄라 해서 마지막 건수가 요거겠죠? 그쵸? 그러면 전체 가지수가 요거, 아까 계산한 거, 요거 분의 요게 뭐죠? 2n에 2개 뽑은 거, 요거죠? 3개인가요? 세수면 3이겠네. 여기 있습니다. 계산해놨죠. 제가 이쁘게. 요거 분의, 그 다음에 요거겠죠, 개수가? 왜? 요걸 더한 거니까. 이렇게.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요게 답이겠죠. 뭐 새로운 건 없습니다. 여기까지 뭐 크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오케이. 필기할 것도 없습니다. 책은 똑같아요. 뭐 필기 절대 하지 마세요. 여기 책은 완전 똑같아요. 뭐 필기하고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기하학적 확률 볼까요? 기하학적 확률은 여기는 그게 없어요. 뭐냐면 교과 과정은 아닌데 이거 간단하게 보는 게 나아. 이거 괜히 막 수학적으로 하면 되게 막 대단해 보이는데 그러지 마시고 한 요 예를 한번 볼게요. 요 보기 2번의 예를 한번 볼게요. 보기 2번의 예를 보면 반지름이 5인 원판이 있습니다. 이 원판 위를 임의로 P를 잡을 때 중심이 오고 점 P가 중심 오고 점 P 사이의 거리가 2 이상 3 이하래. 그럼 반지름이 2고 반지름이 3이겠죠? 그럼 그거일 때의 넓이를 구하는 거야. 그럼 전체 넓이가 얘잖아. 그 다음에 여기 색칠한 거의 넓이는 큰 원에서 작은 원을 뺀 거니까 그 5분의 1 나와요. 이게 기하학적 확률이야. 대단한 건 없습니다. 기하학적 확률은 수능에도 나온 적이 한 번도 없고요. 그냥 그냥 하는 겁니다. 그냥 대단한 건 아니에요. 오케이. 그리고 됐습니다. 그럼 요까지 글 다 했고, 요거 나머지는 다 숙제입니다. 요거 그냥 여러분이 다음 주 월요일까지, 화요일까지 숙제니까요. 그러면 97페이지 갑니다. 막 나가는 거 같죠? 진짜 아니에요. 진짜 막 나가는 거 아니고요. 진짜 그냥 여러분이 숙제하고 나서 고민한다면 질문하시면 돼요. 질문도 별로 없을 겁니다. 넘어가면 어디냐면 이쁘게 풀었죠. 계산 혹시 실수할까봐. 어디 나가냐면 여기 들어갈게요. 어디냐면 6장 확률의 덧셈 정리 들어갈게요. 아니면